언니, 언니, 언니.
응.
나 아들이 아까 전에 살짝 접속했었는데 저 밑에 있거든? 구경 갈래?
그래. 아들? 누굴라나? 궁금한데? 아, 잠깐, 나 아는 것 같은데?
어? 아, 알아?
나 그 유튜브로 본 것 같은데?
조심해, 여기 있어.
와! 와, 진짜 맞잖아! 와! 나 유튜브 봤어.
그
버튜버 보신다 이러면서 막, 와, 진짜 초대했구나.
<laughs> 초대했는데 오늘 공식적으로 들어온 게 아니어가지고 머리 박고 지금 저기 계셔.
와! 아, 방송 안 키신 거야? 아, 야, 방송 키면 난리 나겠다, 이거.
방송 안 키고 있어서.
아, 그럼 이제 레바님이 버튜버고 엄마라고 부르는 거야?
엄마. <laughs> 어.
아, 좋겠다.
어?
나는 이제 트위치를 들어온 첫 경로가 레바님이었거든.
응. 아!
근데 혹시나 실례가 될 것 같아서 이제 얘기는 안 하고 그냥 있었는데.
그러면은 인사 시켜줘야겠다, 다음에.
<gasps> 아니, 어땠어, 소감이? 나 궁금해, 약간. 너 거기에 댓글도 남겼잖아.
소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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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처음 딱 보고 익명으로 왔는데 이게 다른 사람들한테는 안 보이는데 나한테는 보인단 말이야, 이름이.
아, 치지직은 그게 보이는구나.
이름이랑 붙여져 있으니까.
아니, 개웃기네. 근데 부계정을 안 파고 본계정.
<laughs> 내 말이, 아니, 부계정도 아니고 그냥 본계를 그냥 냅다 써가지고 깜짝 놀랐다니까?
아니, 근데 진짜 그런 거 안 해보셨나 보다, 그런 거를.
다른 방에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귀여우시다.
응.
어떡해. 뭐야. 머동님이 우리 찾나 보다. 우리 그 시간 돼가지고.
아, 진짜?
아, 힘들어. <clears throat> 목이 다 나갔어. 레바님 캐릭터가 왜 움직여져 있지? 우와, 윙윙이다, 윙윙이. 왜 이러고 있지? 나한테 설마 말을 건 건 아니시겠지? 뭐야?
안녕하세요.
아니, 뭐야? 아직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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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징버거님 예전에 팬아트 받을 때부터 되게 감사했어요.
아! 아, 오늘, 가만히 계시는 줄 알고. 저 방송 중인데 괜찮으세요?
아, 계속 Alt Tab 해놓고 일하고 있었거든요.
아, 예.
뭐 하고 계셨어요?
야, 인용아, 레바님이 태어나셨어.
헐. 헐, 깨어났다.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헐.
다들 혹시 방송 중이신가요?
네, 방송 중이에요.
네, 방송 중이에요.
그럼 다시 Alt Tab 하러 가보겠습니다.
어쩐지 왜 말을 거시지 하고.
헐, 사라졌어. <laughs>
아, 레바님 가셨나? 마이크 팝콘이 좀 튀시던데.
찍거려요.
어떤 게 문제지?
지금 거의 옴닉.
잠시만요.
근데 목소리 진짜 잘생겼다.
아니, 근데 뭔가 유튜브에서 보던 목소리랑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아, 유튜브에선 좀 더 뭔가 아가씨 말투로 얘기하시는데. 니들이 뭘 알아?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약간 아가씨처럼 얘기하시는데.
그거인 듯?
그럼 지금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오, 네, 괜찮아요.
오, 훨씬 잘 들린다.
그럼 전 이만.
아, 네. 아, 네, 네.
이거 잉잉이 보여주면서 잠수하시면 안 돼요?
그럼 이렇게 하죠.
와, 신기하다. 야, 이거 쉽지 않은 일이야.
<laughs>
3장 세트 하나 하고요, 이제.
뭐야, 레바님 있는데?
아, 네, 어떡해. 나 레바님께 나의 미시력을 피드백 받게 되다니 너무, 너무, 너무 떨린다.
아, 뭔데?
아니, 살 눌린 거 뭔데? 아, <laughs>
살이 눌렸다고?
버거님 하이요.
안녕하세요. 뭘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어요?
버거님한테도 혹시 보내드릴까요?
뭐예요?
버거님이 오셨구나.
안녕하세요. 근데 나도 보고 싶어. 뭐가 살 눌린 거랑 점이 있다고?
파일 보내. 버거님 이거 봐도 되나?
버거님한테 일단 보내고 버거님 방송에서 검열 알아서 하세요.
보내보죠.
알겠어요.
오, 나름.
저만 볼게요. 오, 이거 뭐야? 야, 씨, 끝내준다.
아, 미쳤. 아니 무슨.
와, 씨. 아, 유코님 점 좋아하시는구나. 와, 총 잘 그린 거 봐. 진짜 잘 그리신다.
우리 딸이 이래봐도 고려대학교 미대생입니다.
그니까.
아, 아니 근데 그림을 이런 걸
우와, 굉장히
와.
보여주고 학력을 밝히면 뭐가 되는 거냐고.
와.
아, 배우신 분이네.
엄청난 오타쿠. 본의 아니게 오늘 다 그림 그리시는 분들만 이렇게 나열돼 있네.
그러니까.
어우, 그러게요.
그러니까.
그러네,
그러니까.
이런 좋은 인연이.
그러네요.
와, 영광이에요.
신기하다.
아, 그러면 징버거님도 혹시 다음에 그림 관련 콘텐츠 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 저도 영광.
아, 저의 미천한 그림 실력을 아주,
아, 미천하다니요.
아유,
아, 너무 부끄러운데.
아, 실력을 다 아는데.
<laughs>
이세돌이 낳은 최고의 일러스트레이터.
아, 근데 유코님도 레바님도 진짜 언젠가는 같이 해보고 싶어서 저도 너무 좋아요.
아, 저도 너무 좋아요. 앞으로도 저도
네, 너무 좋아요.
와, 너무 좋아요.
이분저분 처음 뵐 것 같아서.
다음에 함께 합시다.
그럼 자동으로 수위가 조절이 되겠구만.
아, 그건 좀 아쉽긴 한데.
그렇네.
아, 나 때문에.
그렇네.
나 부캐를 파야 될까?
콜레트님 결국 안
아.
뭔 무게?
오셨네?
<laughs>
아니면은 저 이제 사실 레바님께 음지 그림에 대해 좀 상담을 받고
<laughs>
어?
싶었거든요. <laughs>
대박!
아, 뭔, 아니 의사도 아니고 이게 무슨.
음지라는 건 굉장히 상대적이기 때문에 저희에겐 양지라고 할 수 있죠.
아, 그쵸, 그쵸. 근데 저는 뭐 이건 양지 그림인데 하는데 음지 취급을 받을 때가 있더라고요.
일단 저희 방송은 그림 방송할 때 호들갑 떠는 애들은 숙청을 당했기 때문에
아, 그 반응에 따라서 또.
그 시청자분들이 오히려 너무 과반응하면 운영자가 나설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아, 그렇구나.
아, 그러겠네.
근데 약간 전
그렇다고 너무 막 자유분방하게 그림에 대해서 논하게 냅두는 것도 안 돼요.
유튜브는 그게 좀 마음대로 컨트롤이 안 되실 텐데.
아, 그건 악의적 편집이라고 볼 수 있죠.
아기 정도 맞아요?
<laughs>
본인 채널인데.
확실히 뭔가 레바님
<laughs> 또.
예, 예, 그쵸, 그쵸.
유튜브로 계속 뵙다가 지금 얘기하는 거 보면은 뭔가 다른 사람 같아요. 너무
너무 점잖으셔.
아, 지금은 약간
차분하고.
너무 점잖으셔.
사회인 모드가 되어 있어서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아, 유튜브에서는 아가씨 말투 쓰시네요.
아가씨 말투요?
뭐 약간 니들이 뭘 알아? 약간 이런 식으로.
니들이 뭘 알아?
아!
니들끼리 뭘 알아?
아, 유코님은 혹시
돈을 뜯고 있었다.
네.
가진 거 뭐 있으세요?
아, 저 머동님의 우유 있는데.
네.
아, 필요 없어요.
왜 앞에
아니 씨, 잠깐만.
아,
머동을.
왜 하필
징버거님은 혹시 가진 거 뭐
내 우유요?
머동님의 우유야?
있으세요?
네, 머동님이 준 우유요, 이거.
저요? 저는 햄버거책! 귀엽죠?
모독 우유, 모독이 준
어, 이거 귀엽다.
햄버거책이에요.
우유 좀
비주얼이 딱 게살버거네.
님이 자기는 젖소가 아니라고 그 우유.
게살버거? 레바님 햄버거 뭐 좋아하세요?
아, 기념품으로 가지려고요.
저는 치즈버거 좋아합니다.
어? 어디 거요?
그런 거 먹이니까 또 S님 나온
롯데리아.
롯데리아?
거예요.
헐, 대박!
맞지, 맞지.
머동님 롯데리아 좋아하는데?
오, 롯데리아!
레바님 치즈버거 좋아한대요.
그 인정하기 싫지만 솔직히 롯데리아가 튀김 하나는 잘해요.
그치. 튀김 지파이 레전드. 진짜 눅눅감티 레전드.
눅눅감티는 별로? 좀 회전율이 좋은 롯데리아 시키면 바삭한 게 오거든요.
어? 맞아. 전바점이야.
알못이네.
어?
아니 눅눅감티가 레전드지. 한번 찍으면은 세 개가 딱 집히는 감자튀김.
다음날 먹지 왜.
아니 애초에 눅눅감티가 얼마나 최고인데. 어?
그냥 감티 따로 해시 브라운 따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시간은 흘러 어느새 서버 종료를 앞둔 시점이 오고 악놀의 중요한 재화였던 놀이터 코인은 길드 공성전에 쓰일 강화석으로 바꿀 수 있게 패치가 되었다. 부가땅은 놀코를 쓸 곳이 딱히 없었기 때문에 45개를 보유하고 있었고 이건 강화석 수천 개로 바꿀 수 있는 수량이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탐내기 시작하는데.
안 된다 징버거!
왜요? 뭐가 안 돼요?
절대 롤코를 팔면 안 돼!
팔면 안 돼? 우리 놀코로 뭐해요 그러면?
뭐해요 근데?
근데 아니 잘 보세요. 징버거님 지금 롤코 45개 있는 거 보면은 모든 유저들이 징버거님에게 와가지고 구애를 할 겁니다.
이미 다 말했는데?
뭐라고?
영웅왕이시여.
아니 여기까지 찾아와서 안 알려줬는데.
영웅왕이시여.
냄새 맡고 왔나봐.
안돼.
만식님 30개 가져갔어요.
네?
건배뉴스가
빨리 갖고 와!
건배뉴스가 어떡해요? 영웅왕이시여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영웅왕이시여.
아니 저 뭐 만식님한테 판다고도 안 했는데 왜 이러십니까 이거?
제발 팔아주십시오. 남은 거라도 제발 팔아주십시오 영웅왕이시여 제발.
아 근데 만식님은 전에 레드 다이아 주기로 한 것도 약속 못 지켜서 조금만 주면 안 돼요?
그 조금 정도야 다 주면 안 됩니다.
<laughs> 뭘요?
혹시 초대는 하셨나요? 세 명 다 초대는 하셨나요? 초대권으로?
아니요 저 그것도 안. 지금 저 배가르시는 건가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거 하시면은 아니 배가르는 게 아니라 아니.
안돼.
영웅왕이시여 잠깐 파티 좀 받아주십시오 영웅왕이시여.
우리 죽이려고 한다. 우리 죽이려고 한다.
아닙니다.
우리 기지에서 우리 죽이려고 한다. 죽이려고 하는구나. 냄새가 난다. 우리에게
영웅왕이시여. 너무 시끄럽지 않습니까 영웅왕이시여? 칼 한번 외쳐주시면 제가 알아서 정리하겠습니다 영웅왕이시여.
겠냐? 아유 그 매칭 겠냐 그거?
아니 궁금하긴 한데 얼마나 셀까?
칼! 칼!
뭐야? 와!
영웅왕이시여 제가 처리했나이다. 영웅왕이시여.
랜서 이 정도였다고?
영웅왕이시여.
아, 와 이런 게 생겼네. <laughs>
네, 카지바라 코인으로 바꾸시면 돼요. 영웅왕이시여. 저에게 주실 저 임직단에게 선사해 주실 그 무기를.
아, 이 하급 강화석 때문에 이러는 거야?
몇 개야? 45개면은 와, 몇 개야? 4,500개입니다 영웅왕이시여. 영웅왕 혼자 4,500개를 가지고 계십니다 영웅왕이시여 지금.
조금만 바꿔봐야지. 만만.
만식형님 왜 구매하신 건가요?
건배전사 30개를 이미 가져갔대요.
어?
30개나? 30개나?
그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어떤
30개를 가져갔다.
맞아요. 아니 사실 구라였어요 그거.
영웅왕이시여. 역시 재치도 있으십니다. 영웅왕이시여.
거짓말 못하겠네. 일단은 10개.
네.
여기요.
와, 영웅왕이시여. 뭐 돈 필요하십니까, 영웅왕이시여 혹시?
아, 돈?
뭐가 필요하십니까?
만식님 탕후루는 봤으니까 명우님 탕후루나 볼까?
탕후루요.
저 3분할 댄스 좋아하는데.
이걸 안 쳐? 난 바로 친다.
맞아요, 만식님 그때 쳤거든요. 어, 진짜요?
영웅왕이시여 혹시 에스카 또는 이만희, 류재용 이런 친구들의 탕후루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저희
재홍님? 궁금한데?
그럼 류재용 불러볼까요? 오케이.
탕후루 한 번도 안 쳐본 세핑 버거님 여기 세핑.
네?
자,
여기 탕후루 한 번도 안 쳐본 세핑.
아, 러너님. 버거님. 뭐야 갑자기.
영웅왕이시여 류재용을 대령했나이다. 아니다, 영웅왕이시여.
재홍님 탕후루 봐야 돼.
재홍아, 너가 우리를 살릴 수 있다. 어디가?
아, 뭐야, 이거 약속 안 지키시는 거예요?
아니다. 지금 류재용 담배 피러 살짝 고민하러 나갔습니다. 진짜 처음이라고 합니다, 지금.
아, 아, 더 끌려.
진짜 탕후루가. 탕후루 한번 쳐본다고 합니다. 영웅왕이시여. 영웅왕이시여.
대박, 대박. 도방 갈래, 도방. 얼마나 귀엽게 하실까?
진짜 술 먹고 온다고 합니다. 영웅왕이시여. 오, 진짜 얘 맨정신이 처음인가 본데, 진짜.
와, 진짜 잘 되신다, 언니.
이거 하면은 게임 안 해도 1인분 한 거 아니에요? 1인분 한 거. 잠깐 의체나고 올게요.
의체가.
어, 귀여워. 강아지 그려져 있어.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이거는 됐죠? 이렇게만 할게요, 진짜 제가.
근데 이건 킹정이다 진짜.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영웅왕이시여.
자요.
오, 와우!
하나 더 받아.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만족스러웠어.
더. 진짜 제 처음으로 치는 더.
에이, 아, 재영씨 너무 좋았어.
와, 30개. 와, 뭐야?
아, 너무 뿌렸나? 아, 이걸로는 안 되나? 성태님의 탕후루?
김성태님과 주고받은 귓말 요약?
버거님 혹시 놀코 뿌리고 있다는 게 사실인가요?
맞아요. 성태님도 탕후루 쳐주시나요?
아, 탕후루 추면 몇 개 주나요?
가지고 있는 거 다 드릴게요.
마음에 준비하고 5분 뒤에 가겠습니다.
버거님!
어? 아, 오셨군요!
아, 예, 준비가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도방을 하면 될까요? 아! 와! 와, 왜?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후루. 귀여워. 성태님, 아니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네.
저 깜짝 놀랐어요.
어땠나요? 제가 예전에 한번 춘 기억이 있어서 제가 이거 홍대에서도 버스킹 했거든요.
와!
아니 그 몇 개 있다고요? 그 반만 주세요 버거님. 왜냐면은 또 버거님 드리고 싶은 사람 주시고 더 저 많이 주시면 또 그러니까 딱 반만 주세요.
성태님 그렇게 열심히 추셨는데. 감사해요 성태님. 너무 귀여웠어요. 감사합니다.
버님 안녕하십니까?
오셨나요?
오셨나요? 아니, 네, 왔습니다. 왔습니다. 여기 어떻게 그 한 유부남이 있습니다.
치마까지 준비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이거 어떻게 잡습니까 제가?
버거님 근데 좀 그 거북하지 않으실까요?
저는 너무 좋은데요? 너무 다들 귀여워요. 어떻게 그렇게 잘 추고 다들. 아!
거기서
어머 너무 예쁘다. 어머 A라인 스타터.
그걸 나한테 주면 돼.
그럼 제가
뭐야? 뭐야? 아니 개잘 춰. 뭐야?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개 잘하셔.
뒤에서 맨날 추고 놀았네.
그러니까 이거 뭐야? 다들 연습하는 거야 뭐야?
아니.
짜잔!
아, 고맙습니다. 아, 카지바라 코인 10개였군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놀코는 못 드린다 해가지고.
네, 아, 너무
지금 조금만 더 어떻게 진짜 안 되겠습니까?
아이 참, 그래야지 이거. 아, 내 모든 걸 주겠네 이거. 자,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20개.
20개. 와.
좋은 데 쓰세요.
버거님 감사합니다.
아, 네, 저야말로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러너 형님. 안아줄게 러너 형.
이거 우리 길드원들 강화시켜줘야 돼 이거.
이거 탈탈 써버렸네. 아, 뿌듯합니다. 어차피 쓸 데도 없었던 거. 모아두기 잘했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자, 카운트다운 다 같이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다 같이 합니다.